공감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면 그 효과는 믿기 어려울 정도로 놀랍습니다. 갈등 해결, 자존감 향상, 변화와 성장, 그리고 원활한 의사소통 등이 일어납니다. 또한 그로 인해 관계의 친밀감과 신뢰감이 부수적으로 형성됩니다. 다시 말하면 공감으로 인하여 얻는 유익은 매우 큽니다. 인간은 어떤 일을 하든지 유익이 된다고 하면 반드시 해봅니다. 인간은 이익을 따라 움직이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공감의 필요성과 그 유익을 잘 알게 되면 우리의 행동 변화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공감의 효과 세 번째로 부정적 감정은 공감을 받으면 사라진다고 합니다. 여러분, 공감이라는 것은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상대의 생각을 이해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나의 생각과의 차이점뿐만이 아니라 내 생각의 잘못된 점도 알 수 있게 됩니다. 전에 감정이라는 것에 제가 얘기를 한 적이 있었었죠. 감정은 표현되고 이해되어지면 사라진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마찬가지입니다. 상대의 부정적인 감정을 내가 대신 표현해주고 이해해주는 것이 공감이기 때문에 부정적 감정이, 상대가 부정적 감정이 있을 때 공감을 해주면 놀랍게도 사라집니다. 이제 실질적인 예화를 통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막을 보시죠. 어느 대학 강사의 이야기입니다. 열심히 강의하고 있는데 한 학생이 구시렁거리며 강의를 비난하며 불평했다고 합니다. 아휴, 이것도 강의야. 여러분이 강사 입장이라면 어떻게 반응을 하셨을까요? 저 같으면 얼굴이 부그락푸르락대고 어떻게 대처할지 몰라서 굉장히 난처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또 야단을 치거나 기분 나쁜 말을 표현을 하겠죠. 자, 실제 어떻게 진행됐는지 또 보시죠. 어휴, 이것도 강의야. 강사는 매우 기분이 나빴습니다. 그리고 부끄럽고 창피하기도 했습니다. 야 임마, 그럼 내가 강의해봐 라고 소리치고도 싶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먼저 공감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학생, 내 강의가 마음에 안 드는 모양이로구나. 상대를 먼저 공감했죠. 그래요. 제가 보았던 책을 그대로 읽듯이 강의하고 있네요. 그래서 강의가 지루했구나. 미안해. 여전히 또 상대의 말을 공감했습니다. 그리고 학생도 그 책을 읽었구나. 내용이 너무 좋아서 다른 학생들에게 알려주고 있어. 다른 강의 듣고 싶으면 나가도 좋아. 근데 복습하는 셈 치고 다시 들어도 좋고. 그러자 학생이 그럼 강의 들을게요. 강사는 고마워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실제 이 강사하고 나중에 이야기를 해보니까 자기가 굉장히 대견스럽고 기분이 좋았다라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되게 난처한 상황인데 자기가 지혜롭게 대처한 것 같아서 그런 느낌이 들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상대가 왜 불만족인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이렇게 공감을 해주면 대립적인 상황이 서로가 이해하는 상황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아무리 좋은 내용이라 할지라도 다른 사람의 강의나 책의 내용일 경우에는 그것을 강의할 때는 듣는 사람들에게 양해를 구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학생의 입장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죠. 자기가 들었던 강의를, 자기가 읽었던 그 책을 조금 더 변화하지 않고 그대로 강의하는 강사 때문에 마음이 불편했고 기분도 안 좋아졌고 또 지루했겠죠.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불평과 비난이 나왔을 겁니다. 이때 강사가 자기 야단을 치거나 당황해하지 않고 오히려 자기를 공감해 주니까 이 학생은 마음이 달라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왜 강사가 그렇게 강의하는지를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더군다나 강사가 책을 읽은 자기를 칭찬해 주자 미안해졌을 것입니다. 이렇듯 상한 감정은 사라지게 됐고요. 그리고 자기가 더 열심히 듣고 싶은 긍정적인 마음이 생겼을 때 강사가 복습하는 셈치고 한번 더 듣지 했을 때 그대로 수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공감을 해주면 상한 마음은 치유가 되고요. 또 이 학생의 경우에는 강의를 계속 들을까 말까 하는 심란한 마음이 안정이 됐습니다. 공감은 부정적인 감정을 사라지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소통과 공감 동영상은 매주 월요일, 목요일 한 편씩 올릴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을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필요하신 분들에게 홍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